조희원 기수가 첫 호흡을 맞추는 4번 힘의 탄생. 10마리 말 모두 차분하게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거리 800m 제주의 금요경마 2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3번 제주돌콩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에서 자리하고 있는 5번 제주요격기 3세 수말로 타조 김홍건 기수 호흡을 맞춥니다. 안쪽 인코스에서는 1번 신의공주가 3위권에 가담해 있고 바깥쪽 2번 솔찬이 4위권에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3번, 5번, 1번, 2번 중위권에서 안쪽 6번 가왕신화, 바깥쪽 4번 힘의 탄생을 견제하고 있고 안쪽 9번 황금태양까지 하위권 찾아 있습니다. 선두 3번 직전 경주 준우승에 머물렀던 제주돌콩이 선두입니다. 바깥쪽 5번 제주요격기와 격차는 3마신 자벌어진 가운데 3번, 5번, 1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3번 제주돌콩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5번 제주요격기 2위권에 따라붙고 있고 안쪽 6번 가왕신화가 안쪽 틈을 공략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3번, 5번, 6번 세 마리의 종반 3파전 속에서 바깥쪽 5번 제주요격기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안쪽 6번 가왕신화 만만치 않은 걸음, 종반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속 6번 나윤영세 가왕신화가 선두로 모색합니다. 선두는 6번 가왕신화 단독 선두, 바깥쪽 5번 제주요격기가 2위권에 3위는 3번, 6번, 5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계속된 두 마리의 접전 속에서 나윤아